서초 제2선거구 출신 국민의힘 이숙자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지난 안전대응원칙 부분을 도외시하고 현재 추진 중인 강남역 빗물 배수시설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용역의 문제점에 대하여 설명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말 5분 발언 자리에 서고 싶지 않았습니다. 서게 된 건 상당히 유감입니다. 시장님께서 표방하시는 매력 있는 글로벌 선도도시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게 서울시는 작년 한 해에만도 수도권 집중호우 피해, 이태원 압사사고 등 재난으로 인한 많은 재산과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오세훈 시장님은 지난 이태원 사고를 겪으면서 작년 11월에 서울시장의 가장 큰 책무는 서울시민의 안전과 생명보호라고 천명하신 바 있습니다. 하지만 강남역 빗물 배수시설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용역의 추진 상황을 보면 서울시 공무원들에게는 시장님의 말씀이 벌써 공언이 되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기록적인 집중폭우가 원인이 된 지난 8월 강남역 수해는 예측할 수 없는 천재였지만 동시에 예정되어 있는 인재였을지도 모릅니다. 2011년 7월에도 기록적인 집중호우로 강남구 서초구가 물에 잠기고 우면산이 무너지는 대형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고 이후에 당시 오세훈 시장님은 10년간 5조 원을 투입해 시간당 100mm의 집중호우도 견딜 수 있는 대심도 빗물터널 설치와 함께 종합적인 수해 안전막을 구축하겠다고 발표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박원순 시장님이 취임하면서 침수 예방을 위한 물관리 사업이 전면 백지화되었고 서초 지역은 경제성을 이유로 반포천 유역 분리 터널을 조성하는 것으로 규모가 축소되었으며 결국 신월동 한 곳만 계획대로 대심도 터널이 완공되었습니다. 지구온난화에 따른 이상기후로 인한 집중호우가 10년 빈도에서 30년 빈도, 80년, 또다시 100년 빈도로 그 시간에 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기후변화가 더욱 심화될 것이라는 점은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결국 당대의 공학과 기술 수준을 믿고 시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경제성, 효율성을 중시한 재난 대응 조치가 2022년 여름 수해의 원인이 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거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서울시 물순환안전국은 또다시 경제성, 효율성 등을 고려해 현재 공학 수준의 이전 안전 기준으로 문제가 없다며 강남역 빗물 배수터널 노선에 대한 제1안으로 안전성보다 공사하기 쉬운 반포천 배수안을 우선 검토하고 있습니다. 우면산에서 발현하는 반포천은 한강보다 수위가 낮습니다.
또한 반포천 하류에 있는 반포동과 방배동은 저지대라서 수해에 취약한 곳인데 굳이 강남의 빗물을 한강으로 바로 보내지 않고 반포천으로 끌고 와서 그것도 4,600억 이상의 수천억이 들어가는 공사를 빈약한 펌프시설과 유수지 아래 또 물탱크를 설치해서 한강으로 퍼내겠다는 터무니없는 계획에 서초 구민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물순환국은 안전국은 강남의 빗물을 한강으로 직방류하는 한강 배수안 사업비는 5천억이 넘으나 반포천 배수하는 사업비가 4,500억 원에 불과해 경제성이 우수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반포천 배수안을 택하더라도 신사 지역에 수백억 원이 소요되는 별도의 펌프장이 신설이 필요한 실정이므로 경제성은 이유가 될 수 없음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한강 배수안은 아파트, 학교 등 연접해 있는 등 공사의 제한이 많고 난이도가 높아 반포천 배수안 사업이 더 효율적이라고 하는데요. 아니, 우리나라 건설 기업들의 시공 능력이 세계적 수준인데 서울 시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공사의 난이도를 걱정하며 효율성이 좋다고 주장하는 물순환 안전국은 서울 시민이 아니라 건설회사를 위한 조직입니까? 강남역 수해 이후에 작년 9월 서울시가 발표한 대심도 빗물 배수터널 사업 개요의 그림 자료를 보면 분명히 강남역에서 신사역을 거쳐 한강으로 직방류하는 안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강남역 대심도 빗물 배수터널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 공모에서 반포천 배수안을 제시한 한 현 용역업체가 선정된 이후 물안전국은 앵무새처럼 명분도 실익도 없는 반포천 배수안만 반복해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해당 용역업체는 업계에서도 규모가 크지만
이숙자 의원님, 시간이 많이 경과됐습니다.